제가 어렸을 적만 해도 텔레비전에 나오는 뉴스는 모두가 다 사실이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다 믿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2020년 세계적으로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일어났을 때 그 당시에 독한 술을 마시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죽는다는 뉴스가 떠돌았습니다. 이것을 믿고 따라하다가 세계적으로 최소 800여 명이 목숨을 잃고 5,800여 명이 병원 치료를 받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국의 관련 학회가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코로나 3년 동안 SNS나 각종 웹사이트에 올라온 코로나19 관련 거짓 정보는 무려 2,400여 개로 파악이 됐습니다. 이제 우리는 방송 매체에 올라온 뉴스들이 전부 다 사실이라고 믿을 만큼 순진하지 않습니다. 가짜 뉴스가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진짜를 말해도 믿지를 않습니다. 가짜가 워낙 많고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 어렵다 보니 일단 뭐든 의심부터 하고 봅니다. 집을 구할 때도 입지가 좋고 전망이 좋고 교통편이 편하고 마트 가깝고 이런 생활 인프라가 정말 잘 갖추어져 있는데도 값이 싸면 왜 싸지? 혹시 전세 사기 아닐까? 이렇게 의심이 들기 마련입니다. 속고 속이는 이 싸움은 죄지은 인류에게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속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속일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을 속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아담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아담에게 생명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에덴 동산에 살도록 축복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담을 속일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사탄의 입장에서는 아담과 하나님 사이에 틈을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과 아담 사이에 틈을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아담을 속여야만 그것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사탄은 아담을 속이기 위하여 먼저 성경을 보니 여자에게 접근을 합니다. 창세기 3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더냐라고 물습니다. 이러면서 접근을 합니다. 먼저 이 교활한 이 뱀은 누구를 타겟으로 삼았습니까? 여자인 하와에게 먼저 접근합니다. 이 장면을 보고 이 세상의 모든 죄는 여자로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말을 하는 남자들이 있습니다만, 같은 남자의 입장에서 그것은 정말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말씀하시기를 창조의 재료로만 따지자면 남자는 흙으로 만든 토기 그릇이고 여자는 남자의 갈비뼈로 만든 본차이나라고 합니다. 저는 그릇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권사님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본차이나는 내구성이 정말 좋기 때문에 토기 그릇보다 몇 배나 더 비싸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시험은 여자가 본질적으로 귀가 얇고 먹는 것에 식탐이 있어서 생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뱀은 아담이 아니라 여자인 하와에게 접근을 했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우리의 물음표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담겨져 있습니다. 왜 뱀은, 사탄은 아담이 아니라 여자인 하와에게 먼저 접근을 했을까? 여러분, 하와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자신이 직접 들은 말씀도 아니고 경험한 사실도 아니었습니다. 한마디로 전해들은 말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해들은 말에는 확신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15절, 16절, 17절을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15절, 16절, 17절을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각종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아담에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러니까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느낀 대상은 하와가 아니라 아담이었습니다. 하와는 전해 들은 사람입니다. 물론 아담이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공유하긴 했지만 직접 들은 것과 전해 들은 것은 확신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보기에는 아담보다는 하와를 속이기가 훨씬 쉬웠던 것입니다. 간접적으로 전해들은 하와에게 진짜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라고 다그치니까 하와는 자기도 모르게 긴가민가하고 머뭇머뭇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뱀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서 가장 간교하다고 이렇게 평가를 내리면서 뱀이 여자에게 다가와 질문하는 과정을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시험할 때도 성경을 직접 보고 성경을 직접 듣고 성경 말씀을 직접 읽은 사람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바꾸기가 쉽겠습니까? 아니면 그랬다더라 라고 전해들은 사람에게 진짜 그렇게 써있느냐 이렇게 따지기가 쉽겠습니까? 여러분, 따지고 들면 누가 더 자신이 없겠습니까? 전해 들은 사람은 옆에서 자꾸 들쑤시면 자신이 점점 없어지는 겁니다. 전해 들었기 때문에. 예전에 어느 집사님이 저에게 계란을 먹을 때 목사님, 소금이 없으면 맛이 없다는 말이 성경책에 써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성경책에 있습니까? 있습니까? 이 정도 하면 대답을 있습니다로 해야 됩니다. 있습니다. 여러분, 욥기 6장에 보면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라고 욥이 엘리바스와 논쟁을 하는 과정에서 자기가 지금 한탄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비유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번이라도 여러분이 욥기를 읽은 사람이라면 맞아, 그런 대목이 있었지라고 자신 있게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욥기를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안 읽은 사람은 누가 그런 말이 성경에 있다고 해도 확신이 없습니다. 옆에서 목소리 큰 사람이 무슨 성경책에 그런 말이 있느냐, 성경책이 무슨 요리책이냐 라고 어이없는 표정을 지으면 자기도 모르게 말꼬리를 흐리게 됩니다. 자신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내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본 것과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전해들은 것에는 확신에 있어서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믿음에 있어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설교 시간에 제가 왜 자꾸 성경책 몇 장 몇 절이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직접 찾아서 함께 읽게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보고 아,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지금 이렇게 써져 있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확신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제가 지어낸 말이라면 여러분이 안 읽어도 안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하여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직접 한번 찾아보라고 제가 설교 중간중간에 자꾸 몇 장 몇 절 어디를 찾아 읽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담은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하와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이제는 직접 만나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직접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의 믿음으로 하와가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남편의 믿음으로 아내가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의 믿음으로 아들이 딸이 구원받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각자 자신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천국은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는 곳입니다. 내가. 여러분, 이제 뱀이 속이려고 아주 작정을 하고 하와에게 태클을 걸어옵니다. 하나님이 진짜 너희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뭐라고 하셨습니까? 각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중요한데 오늘 본문 창세기 2장 15절, 16절, 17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뱀이 이야기하는 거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하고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 구분이 되십니까? 여러분, 뱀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바꿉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바꾸어서 물어봅니다. 어떻게 물어봅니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단어 하나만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러자 하와의 눈빛이 흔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뭐라고 하셨다고 했더라? 이렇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얼핏 이렇게 전해들은 이야기를 이런 식으로 확인을 당하면 갑자기 자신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덧붙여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것은 빼고 어떤 것은 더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이 직접 경험한 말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개인적인 말씀으로 경험하고 나에게 주시는 개인적인 말씀으로 체험하는 것이 이래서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직접 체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직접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에 확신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쌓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맨날 남의 이야기를 들으면 누가 내 옆에서 하나님이 진짜 있기는 뭐가 있느냐, 신앙생활하면 마음 달랠 곳이 있으니까 정신건강에 좋아서 하는 거지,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그 순간부터 기독교가 문화생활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2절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한 장 넘기셔서 그 바로 밑에 있습니다. 3장 2절 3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2절 3절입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앞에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지금 여자가 이야기하는 이 말씀의 차이가 있는 게 구분이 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앞서서 창세기 2장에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하와는 지금 뭐라고 합니까? 죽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죽는다는 것과 죽을지도 모른다는 것은 여러분 위험부담에 있어서 차이가 납니다. 반드시 죽는다 그러면 인간은 절대 안 합니다. 목숨이 두 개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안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하면 한번 도전해 볼까? 여러분, 이게 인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자 뱀은 정확하게 이 틈을 비집고 들어옵니다. 정확하게 이 틈을 공략하고 공격해 옵니다. 4절 5절입니다. 3장 4절 이어서 4절 5절을 같이 읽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뱀은 절대 너희들 죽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그것을 먹지 못하게 하는 이유는 너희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 하나님이 싫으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뱀은, 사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금 이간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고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라는 이 사실을 의심하게 만들면서 틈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하다 낙심합니까? 우리가 왜 예배를 잘 드리다가 실망을 하고 맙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의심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까지 십자가에 내놓으셨는데 우리는 그 사랑이 믿어지질 않는 겁니다. 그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셨을 리가 없다고 생각이 되어 그 사랑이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내 대신 죽어주신 그 사랑을 믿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랑을 해본 적이 없어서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하와는 선악과를 따서 먹고야 말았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보니 하나님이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선악과를 먹은 하와가 죽지를 않는 겁니다. 어? 아무 일이 없네? 죽지 않네? 아담이 그런 하와를 보는 순간 육신 너머에 있는 더 본질적인 세계에 대한 아담의 영적인 눈이 닫혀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아담은 영적인 실제 속에서 그들과 하나님 관계의 죽음을 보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이미 그들에게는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결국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치고 숨어버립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죽음이라는 겁니다. 피조물이 창조주로부터 도망칠 곳이 없는데, 피조물이 창조주로부터 숨을 곳은 없는데, 아담은 지금 하나님이 두려워 피하여 숨어 있으면서도 죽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죽은 것입니까? 산 것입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칠 수 있는 곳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숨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자유와 평안과 기쁨과 축복, 이 모든 것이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리가 오늘 삶에서 느끼는 두려움과 고통과 공포와 수치와 절망과 죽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의 틈 사이로 쏟아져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비참하기 짝이 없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죄의 나락으로 떨어진 아담의 그 비참한 인생 속에 다시 한번 개입하십니다. 아담의 그 비참한 인생 속에서 사랑의 복음을 하나님은 시작하십니다. 창세기 오늘 본문 뒤에 3장 15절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3장 15절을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하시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나타나고 있는 최초의 복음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아담이 자기 죄에 대해서 아직 회개를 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만방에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태도를 보고 결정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어느 부모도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를 할 것 같으면 잘 키우고 불효를 할 것 같으면 내다버리는, 여러분, 그런 부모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죄짓고 무서워서 숨어서 벌벌 떨고 있을 때 자기가 그렇게 한 것은 모두 하와의 탓이라고 비겁하게 핑계를 대고 있을 때에 이미 구원을 위한 계획을 하나님은 시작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전체 메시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오늘 이 자리에 오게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가 긴가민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여러분 머뭇머뭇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 대신 십자가에 내어놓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앞에 아멘으로 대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부터는 옆도 뒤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이상 사람들의 시선 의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상 하나만 보겠습니다. 제 목사님이 학생부하고 앉아있어요.
예수님을 만나 감격하고 주님과 만나 뒤집어진 사람들은 그냥 못 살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사모가 되고 거룩함이 사모가 돼요. 전에는 죄 짓고 그저 끈적끈적하게 대강 지저분하게 사는 게 그게 재밌냥 생각됐는데, 이제는 아무리 그게 나를 괴롭힌데도 괴로울지라도 그것 때문에 씨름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알고 싶고 그렇게 영원한 나라가 사모가 되고 보고 싶은 거예요. 보기를 못하겠는 거예요. 내 마음에 열망이 생기는 거예요. 어머니 태 같은 우리 조국이 이 영광의 진리를 좀 만나게 해달라고. 헷갈리는 저 비참한 영혼들이 주님만 만나면 되는데, 경건의 비밀이신 예수면 해답이 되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면 되는데, 나는 예수 안에서 모든 걸 발견했거든. 방황하는 젊은이들, 깨지고 박살난 가정들, 마약 중독자들, 그저 죄에 질질 끌려다니는 불쌍한 영혼들, 세상에 내가 무슨 능력으로 그들을 도와주겠어. 근데 내 안에 거룩한 열망을 주신 거예요. 주님 불러가기 전에 보고 싶은 영광이 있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한자도 모르고 예수 예자도 모르는 사람이거든. 하나님이 어디 있으며 하나님이 어떻게 또 죄인들을 사랑해, 말이 돼? 그런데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이라는 그 크신 신이 나 같은 놈을 기억하고 날 사랑해서 나를 구원하려고 십자가에 아들을 매달았다는 얘기가 이게 어떻게 이해가 되겠냐고. 근데 그걸 성령님이 내게 그 영이 알아듣고 믿어지게 하신 거예요.
성령님은 바로 그 놀라운 일을 이미 구약 요엘서 2장 28절 29절에 약속을 했습니다. 내가 말세에 남종과 여종들에게 성령을 물붓듯 부어줄 것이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 안에 숨겨졌던 하나님의 갈망을 끄집어내시는데 꿈과 환상과 예언을 주셔서 이 땅에 잠시를 살아도 영원을 사는 우리의 영혼의 갈망을 일으켜 주신다 이 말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경건의 열망을 불을 질러버리시면 우리도 몰랐던 내 안에 영혼의 소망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물러설 수 없는 목마름과 갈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오 성령님, 기왕에 우리 안에 부어주셨던 그 경건의 열망을 불을 붙여주시옵소서. 이 경건의 열망이 나로 하여금 어떤 것도 막을 수 없을 만큼 불타오르게 해주옵소서. 하루를 살다 죽어도 주님 당신의 부르신 부름에 합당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옵소서. 사람들 눈치 보지 않고 세상의 시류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경건의 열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순종했던 사람들, 그들을 좀 일으켜 주십시오. 주님의 영광을 보기 전까지 나는 절대 만족할 수 없습니다. 나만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 영광을 보게 해 주옵소서. 그러면 우리 민족교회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면 열방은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정말 그리워지고 갈망이 되는 때입니다. 경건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모든 해답이 있고 우리의 꿈이 있고 우리의 모든 미래가 있습니다. 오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가 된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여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개인 적용이 하나님이 주시는 경건의 능력으로 살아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